자, 이 연립 1차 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, 무수히 많다라는 거는 그렇죠. 이 두 개 직선이 일치할 때입니까? 그러면은 일치할 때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? 그렇죠. 이 기울기랑 y절편이 두 개가 같아야 되죠. 같다. 기울기랑 기울기끼리 같고 y절편도 같아야 되죠. 그래서 두 가지를 다 만족해야 되겠네요. 그럼 기울기가 같으려 그러면은 앞에 x 앞에 있는 개수들 비교했는 거랑 y 앞에 개수들 비교했는 게 같으면은 요게 의미하는 게 기울기죠. 기울기가 같고 그 다음에 y절편까지 같아야 되네요. Y절편. 그러면은 얘가 2-2a분의 2, 요 부분이 얘기하는 게 y절편이죠. Y절편도 같다. 이런 의미입니까? 그러면은 얘를 계산을 정리해서 풀면 되는 겁니까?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요. 요 앞에 거 두 개 먼저 정리를 해보면은 a-4가 마이너스 4고 정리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0이네요. 그래서 a가 a 마이너스 2의 제곱이 제로고 a가 2입니까? 됐습니까? 네. 그러면은 요 2가 됐을 때 요 뒤에도 보면 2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1이죠. 2 넣으면은 여기도 마이너스 1 됩니까? 그리고 뒤에 거까지 다 같은 거죠. 되겠죠?